이정순 브랜드, 솔송백화점, 이정순 드레스룸, 솔송 옷장. 거룩하고 황홀하고 당당하고 멋있고 행복하고 지금은 2024년 2월 1일 AI 시대, 드론 시대, 무인차 시대, 나르는 택시, 우주 시대, 우주 식물을 갖다가 우주 비행장이 10,000원이고 가서 살 수가 없는 시대, 아무도 모르는 시대, 나만의 시대, 나의 행복 시대. 이야, 이것이 나의 행복이다. 이것이 오늘의 나의 일기다. 그 누가 알으랴 이 행복.